평소에 먹지 못했던 아이템 먹는 재미라는 건데 안되겠다! 다이어뎀의 토파즈를 막는 아주 흉측한 짓을 저지르겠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낫지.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자 모자이크 어쌔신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과연 공역이 어디일까요? 10시 공역 빙하의 길, 바알론으로 바로 선회해야죠. 어제 고급 아이템 한번 봐가지고 좀 기뻤는데 썸네일 댓글을 그렇게 다셨더라고요. 키리엘 갑옷이었으면 대문자만하게 썸네일 박아놓고 동네방네 자랑했을 건데 키리엘 갑옷이 아니라서 가려놨다. 눈치가 너무 빠르셔. <laughs> 네, 8인방 바알도 청렴하더라고요. 뭐 원체 청렴하신 분이라 뭐 인원수랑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말룬! 아, 좋아요. 말룬 좋아요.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떨어져 줘야지. 음? 그래야 기분이가 좋거든요. 13방상 Sacred Armor 3소켓? 더크가 맨땅에서 소리 지르는 템이라고요? 나쁘지는 않네. 근데 얘는 소리 지를 만한 템은 아닌데? 더크랑 저거 런들이랑 헷갈리신 거 아니에요? 런들은 소리 지를 만한 템이 맞는데 더크는 노멀템이라서 저게 굳이? 오, 오, 와! 자, 와, 나 사장 당할 뻔했네. 개깜짝아. 씨, 오더 끝났구나. 아, 얘기하다가, 와, 진짜 놀랬다, 방금. 어휴, 어휴, 놀란 마음 좀 달래야지. 진짜 대형 사고 날 뻔했네. 오더를 갱신을 안 했더니. 방금은 뭐 ESC로 살릴 수 있고 이런 거에 문제가 아니죠. 방금 ESC로 반응할 정도면은 누르면 멈추는 건 맞는데 방금 같은 경우는 아마 사고가 났으면 그냥 그대로 터졌을 거라 ESC고 뭐고 없어요. 싱글의 장점이 ESC로 멈춘다 이러는데 사실 하코의 사고는 ESC로 탈출할 수 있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배틀넷이랑 다를 바가 없어요. 그냥 한순간에 캐릭터가 터지는 거에 대한 사고가 나는 거지 ESC로 멈춰서 살 수 있는 거면은 배틀넷에서도 똑같이 살 수 있었다는 소리라서 딱히 그렇진 않고요. 독줄이 어제부터 계속 나오네. 33, 53, 4, 54?
33 53 54. 대안 축하드립니다. 뭐야. 쉐덴, 민첩 20에 2스킬? 어제도 쉐덴, 오늘도 쉐덴? 그 와중에 에테리얼 마울. 눈 하나 떨어질 때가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 친구는 아직까지 그렇게 임팩트 있는 아이템을 먹지 못했어요. 아이템? 아이템은 먹었지. 눈을 못 먹었어. 스킬 트리요? 이게 취향에 따라 좀 많이 갈려서 그 디아블로2 인벤 어쌔신 게시판을 가시면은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저도 시청자분들의 조언에 의해서 찍은 거긴 한데, 일단은 저는 호랑이 일격이랑 천둥 손톱이랑 얼음 칼날이랑 불사조 일격 마스터를 했고요. 만약에 육성 중에 이렇게 가신다 하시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트랩신으로 렙업 쭉 하고 갈아탄 거라. 그리고 그림자 단련 쪽에서 폭발적인 속도 1개 찍었고요. 아이템 옵션으로 정신폭발 챙겨왔고, 무기막기를 오더 레벨까지 포함해서 16렙 찍었어요. 용의 발톱을 1레벨 찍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빨로 올라가 있는 상태. 근데 이게 버스트를 쓸 거냐, 이게 폭발적인 속도를 버프를 쓸 거냐, 페이드를 쓸 거냐에 따라 또 다 나눠져가지고, 저 버프를 어떻게 쓸 거냐에 따라서도 달라져서, 아유 그놈의 이 애타게 찾을 때는 안 주더니 템을 무슨 남의 바알이 줘야 되는 템을 줬네. 두껍 두껍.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최근에 거의 못 봤어요. 애타게 울부짖어봤지만 최근에는 등장하지 못했던 친구. 이런 거 원소마도 쓰나요? 번적, 공속, 활 스킬? 아니 이건 또 왜 태야? 아, 인심 박하지 당연히. 아니 기사단 갑옷 먹고 득템이라고 좋아할 사람이 어딨어요. 나한테만 너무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는 거 아니야? 나도 티리엘 갑옷 먹고 싶어! 저는 Sacred Armor가 떨어졌을 때만 기분이가 좋았어요. 기사단인 거 확인하고 나선 안 좋았습니다. 그 당시에 도파민은 거의 최고조였다고. 세크아머 보고 드디어 오늘 첫 정수가 세크아머인 거 보고 진짜 두근두근 하면서 도파민 장난 아니었는데 딱 거기까지였다. 본전은커녕 이 녀석 하루에 고급룬 고급 아이템 하나씩 먹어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먹기는 먹는데 뭔가 성에 안 차요. 사실 쇠덴 두 개에 Sacred Armor unique에다가 그리스월드 방패를 먹었거든요. 고급템을 많이 보기는 했어. 근데 플레이하고 있는 사람이 되게 힘들어간 이유는 아 이런 거 먹지 말고 더 좋은 거 주세요 약간 이런 것 때문이긴 하거든요. 바알이 줄 수 있는 고급 아이템을 먹고 싶어서 바알런 하고 있습니다.
평소 구경하지 못했던 등급의 템을 좀 갖고 싶어서. 나와 게임을 해볼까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0,000원 럭키 박스. 게임을 해볼까 1번 딱 누르면 그냥 당첨 딱 돼버리면서 지렸다. 2분의 1 정도는 그냥 이지하게 챙겨버리는 거죠. 10,000원 럭키 박스 감사합니다. 형님의 소중한 후원. 이제 바알이 템을 안 주니까 보다 못한 시청자 형님이 챙겨주는 방송. <laughs>
이게 아닌데?
Easy easy lucky box easy cut. 그래요. 아, 근데 저는 먹어본 적이 없긴 한데 바알이 고급룬을 되게 잘 준대요. 바알한테 고급룬 드셨다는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근데 왜 우리 집 바알은 안 줘? <laughs> 뭐 바알 롤은 바알 오음, 바알 뭐 백스자 뭐 이런 거 많이 먹어봤다던데.
왜 바알은 못 뜯어 먹으면서 난 뜯어 먹는 건데?
제가 바알만 못 뜯어먹지 럭키 박스는 뜯어먹을 수도 있죠, 형님. <laughs> 자룬이요? 부럽다. 보스한테 룬 잘 먹는 사람은 따로 정해져 있나봐. 우리 집은 다 펄른이 해주던데, 펄른. 자룬은 싹 다 펄른한테 먹은 것 같은데. 경험치가 이제 획득 경험치가 레벨이 따라가기 때문에 획득 경험치에 대한 페널티가 없어서 경험치를 많이 먹는 건 맞고요. 원래 내가 돌고 있던 지역이랑은 다르게 캐릭터 레벨을 따라가는 지역 레벨로 설정되기 때문에 고급 아이템을 먹을 확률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고급 아이템을 볼 수 있게 되죠. 원래 못 나왔던 템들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카우가 너무 안 죽네요. 공역 카우라 그런가 8인방 공역 카우 너무 안 죽는데? 너무 안 죽는다라고 하기엔 잘 잡고 있는데 모자이크 어쌔신 치고 몹이 좀 잘 안 잡는다라고 말을 해야겠다. 원래 스킬 한 방에 좀 정리됐던 게 틱을 좀 한 3대 4대 까야 된다. 다음 캐릭 일정, 캐릭터는 예정돼 있지만 일정은 예정돼 있지 않습니다. 모자이크 어쌔신을 언제까지 할 줄 알 수가 없어서 그래도 기왕 시작한 거 좀 2주는 채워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이 녀석 좀 심심하긴 해요. 뭘 먹는 게 없어. 원래 창고 개방은 평소에 먹지 못했던 아이템 먹는 재미라는 건데 좀 이 녀석은 좀 심심하긴 합니다. 그쵸. 그리고 8인방인데 그러면은 적어도 아이템은 그렇다 쳐도 룬은 더 잘 먹어야 되는 게 맞는데 안되겠다! 금단에 다이어뎀의 토파즈를 막는 아주 흉측한 짓을 저지르겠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낫지. 아, 어쩔 수 없어요. 금단의 기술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된 이상 기대 참조 한 장 좀 가져올까? 수많은 다이어뎀, 아 심지어 19에 15짜리에 토파즈 박은 미친놈이 어딨어 이거. 아, 수많은 디아 유저분들이 지금 경악을 금치 못하는 행위를 해버린 것 같네요. 아니 근데 되게 애매해. jewel 하나로 뭔가 기적이 일어날 것 같지가 않아. 막 54 jewel, 55 jewel 박는다고 해서, 심지어 55 jewel도 없고요 지금. 4554 뭐 이런 거 박는다고 해서 못 잡는 속도가 더 빨라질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좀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계속 뭘 써야 되나 이거를. 매찬참 쓰려고 했으면 페이드를 켰어야 됐는데. 야, 옵션이 나름 잘 떴네. 아, 교복 28레지. 기드참 한 장 가져오죠. 40매찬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매찬만 보고 옵션 가져오겠습니다. 사실 다른 기드참 다른 창고 있는 거 알고 있는데 귀찮은 관계로. 피가 좀 내려갔습니다. 그래도 3000대는 유지할 수 있네요. 어? P13의 번개 저항참 좋아요. 모자이크 어쌔신 하면서 1일차에 엄청나게 많은 민원이 들어왔어요. 마고이님 눈이 아파요. 아 잠깐. 아이, 다 죽여버렸다. 즉시 엘드리치 다녀와. 수술해 수술해. 다행이다. 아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laughs> 아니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근데 오늘도 8인방이죠? 별다른 일이 없으면 이 친구들은 그냥 헬 8인방 계속 영국 8인방입니다. 어쌔신은. 세팅은 맞춰보고 싶다라고 하셔서 생각은 안 해봤는데 아이템 먹고 싶은 거는 있죠. 뭐 데스의 망송, 티리에가 무슨 트를 접기 전에는 꼭 먹어보고 싶은 아이템 목록이죠. 어? <laughs> 자카로미? 어레 듀얼 반지 35렙째 레지가 없다.
자카룬 방패가 뜬금없이 나오네. 이게 득템인가 근데? 헬바알한테 자카룬 먹고 좋아해야 되는 게 맞나? 아유, 이 정도 템 먹으려고 창고 개방하는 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 남해에서도 나오는 아이템인데요, 저거. 세타. 혹시 40 이상 3소켓 세타 떠주니? 떴니? <laughs> 구레지. 둘 다 맞는 말이라. 오, 뭐야? 방금 보였어요? P79에 올레지 25 목걸이. 와, 이런 워너비 아이템이 이 캐릭에? 저걸 진짜 간절하게 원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어? 사총? 혹시 에테니? 에테니? 아유, 까비. <clears throat> 사종은 나 스티전에 발깔 뻔했어. 나 방금 죽을 뻔. 오씨. 마침 오더도 꺼져 있었는데, 개 깜짝 놀랬네, 방금. 와, 화들짝 놀래가지고. 방금 터진 이펙트 횃불인 것 같은데. 블럭 뜨는 거 봐. 진짜 징그럽다. X 뜨는 거. 다 죽어버렸다. 근데 스테가 사라져. 발로 찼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스택을 지켜냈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서 <laughs> 디아블로 레저럭션 때 초창기의 시세나 이런 것들이 유지될 수가 없죠. X6 나온다고 바뀔까요? 나온다 쳐도 아무도 관심 안 줘요. 이 게임 죽었어요. 디아블로2 레저럭션은 형님들이나 저 같은 사람이 좋아하는 게임이지 이 게임은 이제 죽었어요. 6 나온다고 아무도 안 쳐다봐요. 아니 액트 10이 나와도 안 쳐다봐요. 데커드 케인 갑자기 보스로 나온다 해도 안 쳐다봐요. 이거 이미 죽었어요. 형님들과 저의 마음속에는 정말 잘 만든 게임이지만 신규 유저 유입이 없는 게임은 죽은 게임이 맞죠. 아이, 그 얘기 진짜 어디서 듣고 온 거야. 형들 정신 차려. 액트 6는 무슨 놈의 액트 6예요. 가서 이모탈 하세요 형님들. 왜 그러는 거야. 버려. 너 놔줘 이제. 죽었어 얘. 얘 이제 심장 안 뛴다니까. 득템을 했을 때 두근거림이 이제 없다고. 이 게임에. 게임이 죽었다고.
어? 유니크 100개 추가, runeword 200개 추가 이러면 이제 개떡상 가능. 액트 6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왜 액트 6에 이렇게 목매는 거야? 아니 이미 스토리가 끝나버린 게임이고 차기작이 나와 있는데 차기작이 한두 개가 아니라 4개가 나왔는데 왜 죽은 게임에 액트를 논하고 있는지 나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네.
상상 임신도 임신이다. 마골은 디아 유저의 바람을 무시하지 말라.
아니 그니까 나는 신규 runeword나 새로운 패치 뭐 대규모 2.4 패치급의 패치가 기다리고 있다 이러면 와 그래요? 어디서 나온 루머죠? 저도 한번 같이 행복회로 돌려보겠습니다 라고 할 텐데 그게 아니라 너무 터무니없는 얘기를 하고 계시니까 내 머리로는 이해를 못하는 거지. 이미 그렇게 딱 정의를 내렸어요. 디아1, 디아2, 디아 이모탈, 디아3, 디아4 이렇게 스토리 라인업이 이어지는데 액트 6가 나오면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 이거지, 디아블로2에서. 그리고 그 디아블로라는 게임에 예를 들어서 액트를 만든다 해. 뭐 새로운 이야기를 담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들어가는 인력비를 투자하겠어 얘들이?
너무 팩트로만 조지면 가슴이 아프다고. 그냥 오일의 행복을 위해 사는 로또처럼 생각해줘. 당첨 안 돼도 매주 사잖아.
안 돼! 그래도 액트 6는 안 돼. 차라리 행복회로 돌릴 거면은 신규 runeword로 돌려. 모자이크 말고 저기 뭐야 다른 걸로 돌려 그냥.
아 맞다. 오늘 크크 우리 현장 거래처 사장님 로또 3등 5개 맞췄다고. 자랑함.
와!
터졌다 oh my.
아 근데 채팅 보다가 오더 꺼진 거 못 봤다. 얘 옵션 확인 못하나? 아니 conviction도 없었는데? 아 반응 못했네.
조성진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귀한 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한 방에 169 남았네. 근데 이게 말이 되나? 그러네. 아니야. 버닝 소울한테는 세대 맞은 게 아니라 한 방 맞은 게 맞아. 한 방, 버닝 소울한테는 한 방 맞은 게 맞는데? 이게 틱이 나눠서 들어왔는데 요렇게 물이랑 요렇게 물이라서 한 번 딱 쏜 거에 달고 한 번 쏜 게 맞아. 세 번 맞은 게 아니야. 한 번 쏜 거 맞아.
그러니까 결론은 두 번 맞고 사망했단 소린데 집중을 못해서 물약을 못 먹었네요. 이 타이밍에 한번 먹을 수 있었는데 활포. 아 근데 나 지금 사고 대박 났다. 이거 감당 안 되는데? 일단 651 소집 터졌고 다댐 19, 15 터졌고요. 무한 맨캐쳐 터졌고 수수 터졌어. 생각나는 것만 이 정도? 애니참이야 뭐 그냥 다시 구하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수수 무한 날라가게 지금 완전 크리티컬인데? 아 20P 11날의 참이랑 20P 파저 냉기참 뭐 이런 거 터졌네. 다 터졌네. 야 진짜 와. 아, 근데 좀 아니래가지고 뭐 말할 거 없긴 한데
민무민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니값 해버렸네.
육개장 육수가 거의 1년치 푹 고아 만든 육수네요. 한 그릇씩 하세요.
그래 그래 그래.
아, 어이가 없네 진짜.
내겐 자격이 있지.
강함에 취해버렸다.
아, 파산이라니.
추첩바바와 삥바바소서는 울고 있겠네. 친구 잘못 만나서 파산해버렸다.
아. <laughs> 야, 씨, 파산이라니. 아니 어떻게 탈세 써서 이후에 이런 사고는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유, 익명의 후원자님 강함에 취해버렸다고. 아유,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의 왕도네이션 육개장 저기 건더기 구매 비용으로 잘 사용할게요. 형님 감사합니다. 나 지금 약간 넉넉고 있어. 형님들 저 내일 하루 좀 쉬어도 됩니까? 화수목 쉬어도 되나요? <laughs> 나 좀 가슴이 아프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수수는 피스트디님이 끼고 있어 상관없어. 이거 2호 수수라서 사실 날아가도 막 그렇게까지 데미지는 안 받는데 문제는 다른 친구의 장비를 가져온 게 문제인데 얘가 지금 벗고 있잖아요. 근데 얘 지금 불 들어와 있어. <laughs>
아직은 안.
아! 무기 벗어가지고 인벤토리 잘못 눌렀다. 창고칸. 불 들어왔거든요 지금.
만나서 반갑네.
아, 가슴이 아픈 건 내가 아니라 아마존이랑 바바리안일 수도 있지. 무한으로 즐겨는 이제 없네. 그냥 즐겨요 됐네. <laughs> 그냥 즐겨요. 뭘 즐겨요? 어쌔신의 사망을 즐겨요?
최가장님 슈퍼챗 3,000원 감사합니다. 천재지변은 어쩔 수 없지.
그냥 즐겨요가 돼버렸어요.
무기 어디 갔냐고. 아, 근데 8인방 버닝소울 무지하게 세다. 근데 안일사죠. 오더 꺼졌고 오더 꺼진 거 확인 안 하고 그냥 채팅 얘기하다가 죽은 거니까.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막 아, 뭐 아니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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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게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일부러 죽이고 싶어서 뭐 죽은 사람은 없어요. 방송하다 보면은 이런 일 뭐 비일비재해. 원래 하코 방송이 그렇지 뭐. 강했을 때 가장 위험한 건데 그거를 아주 제대로 보여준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너무 많은 게 날아갔네요. 이거 좀 데미지 큰데 진짜. 아, 이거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아, 씁쓸하네. 아니 근데 다른 건 모르겠는데 무한으로 즐겨요가 그냥 즐겨요 돼버린 거 좀 치명타네. 이거 닉 값을 못하자. 이거 닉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지금 폭풍이 몰려오는데? 사종도 개인 창고에 넣어놨네. 베르둥고랑 이스트랑 말룬도 개인 창고에 넣어놨네. 되게 세게 맞았다 지금. 간만인데요 이런 데미지. 소서리스 이후에 꽤나 많은 걸 들고 날랐는데 소서보다 타격이 더 크죠 지금 사실. 소서리스는 탈풀셋 정도였어서 그냥 상관이 크게 없었는데 얘는 지금 다른 걸 다 빌려왔던 상태라서 소서는 소서 죽고 끝났지만 얘는 지금 후폭풍이 템 복구요? 복구 못하죠 저거. 아, 어지럽네.
어서 오시오.
그렇게 김마골의 1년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창고 암살자 닉네임이 잘못된 거 아닐까? 닉네임 탓 좀 해도 되나요? 솔직히 닉 졸라 땡겨가지고 했는데 전에 했던 캐릭터도 그렇고 쟤도 그렇고 닉이 잘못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닉네임이 문제가 있지 않나. 유산 상속해가지고 이거 당해버리고 얘는 창고 암살자 했더니 진짜 암살해버리네 창고를. 아, 그냥 뭐 쓰다가 돌려주세요 뭐 이런 걸 무이자 대출 뭐 이런 걸로 했어야 했는데 씨, 이거 사실상 제일 좋은 것만 채워줬던 어쌔신이라 더 좀 치명타를 받은 것 같아. 근데 함성을 안 했다기보다는 뭐 당연히 핑계지만 채팅을 보면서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서 집중을 못한 게 더 커요. 그러니까 강함에 취해서 집중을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게 좀 더 커. 인지를 했으면 당연히 함성을 질렀을 건데 스택 유지에 신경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았어. 확실히 모자이크 어쌔신은 좀 플레이하면서 느낀 건데 나랑은 좀 잘 안 맞아. 너무 잘 안 맞아서 헤어져 버렸잖아. 두 번 다시는 못하게. 가슴이 아프구만.
사냥하는 거 보여달라고요? 여기 접속이 안 돼요. 좀만 일찍 오시지 그랬어요. <laughs> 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어쩔 수 없네. 유튜브에서만 만나봐야겠네. 접속이 안 되네. 접속이. 소식을 어디서 듣고 왔어요? 그런 게 소식이 돌아요? 아니 도대체 뭐 나만 모르는 뭐 그런 연락처가 있는 거야? 소식이 왜 도는 거야? 난 방제를 바꾼 적도 없는데. 무슨 일이겠어요? 육개장 시원하게 끓인 거지. 형님한테 연락이 들어갔다는 건 아이 마골이 죽었다 개신난다 하면서 육개장 한 그릇 하러 와라 뭐 이런 거 아니었겠어? 뭐 내가 좋은 거 먹었다고 소식이 돌았겠어? 시원하게 하나 끓이니까 와, 오랜만에 나온 육개장 이거 국물이 진하고 아주 좋다. 요새 날씨도 추운데 칼칼하니 좋네 하면서 연락 갔겠지. 다음 캐릭터부터 또 재미나게 게임하면 되죠. 근데 다뎀이랑 무한은 진짜 너무 크리티컬한 실수. 아, 이거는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복구할 방법이 없다. 뭐 베르야 뭐 어떻게 한다고 뭐 그냥 삥바바가 열심히 뜯은 거 그냥 합쳐서 만드니 뭐니 뭐 이런다고 해도 다뎀은 진짜 이거는 와. 그 무한이 어떤 무한입니까? 싱글에 넘어와서 그 진짜 엄청난 여정 끝에 말도 안 되는 일로 있었던 무한인데 그게. 야, 수수는 별로 미련이 없어. 수수는 그냥 삥바바가 개사기 쳐서 만든 거라 그냥 별 상관이 없는데 무한 그거 아 무한 다됨 무한 다됨. 육수 진하게 우려낸 육개장 하나 끓여놓고 갑니다. 편하게들 드시고 저 오늘 좀 일찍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 방송 킬지 안 킬지도 미지수입니다. 몰라요. 나 쉬면 그냥 화수목 쉬고 올 거야. 금요일 나올 거야 나 씨 오면 씨. 다음 캐릭터는 노생면역 노매찬 활아마고요. 새 캐릭터 키울 예정입니다. 아마존 플레이하고 나서 육성 캐릭 좀 미루고 파밍 캐릭터 조금씩 다시 돌려봐야 될 것 같네요. 날아가버린 우리 창고 암살을 해버린 암살자 친구가 있어서 창고를 다시 곡간을 다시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곡간을 다시 채워 넣어야 또 다음 창고 개방 캐릭터들을 또 할 수 있으니까요. 편안한 밤 되십시오. <laughs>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빤쭈런 한다. 나 간다. 아. <laughs> 레벨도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창고 암살자 94레벨, 5일차 플레이에 94의 경험치 다 찼네요. 95다 되게 생겼습니다. 용병 무한 맨캐쳐, 자벨마표 맨캐쳐 빌려와서 쓰고 있고요. 수호천사 헬포지 플레이트 ethereal 착용하고 있고, 치료 데몬헤드 ethereal 착용하고 있습니다. 기도용병 사용하고 있고요. 본체 장비 불사조 일격, 일흐리기, 모자이크, 루닉 탤런 14, 11 구작, 그 다음에 8, 9, 15 정신폭발 그레이트 탤런작 모자이크, 27레지 마라 다댕 구멍 뚫려있지만 아무것도 안 박혀있는 수수께끼 삥바바표입니다. 그 다음에 트랑장 10회캐 15레지 반지, 그 다음에 스웹 착용하고 있고요. 레이븐 한 짝에 천연기수 미르미돈 그리프 착용하고 있습니다. 20, 12 횃불에 12, 20 작은 부적 애니참 착용하고 있고 올레지 참 4장 꽂아놨고요. 생명력 참 3개 덜어내고 기드참 꽂는 거 좀 한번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오늘만 끝이 아니라 내일도 방송을 하니까요. 레벨업은 내일 해도 되는 거니까. 99 찍을 거는 솔직히 좀 고민 좀 해볼게요. 근데 99 아마 99까지 찍기에는 좀 많은 시간을 써야 돼서 힘들 것 같고 적당히 렙업은 할 것 같긴 합니다.